어, 제가 자주 내려가는 좀 접근이 그나마 좀 빠른, 어, 김봉천 아랫부분에, 어, 요 포인트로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내려가서 지금 여기 계곡에서 빗물이 좀 많이 유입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샘물이 유입되는 요 부분도 잠깐 탐색해보고, 어, 여기서 이제 빠르게 올라가면 이제 김봉천까지 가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봉천에 물이 어느 정도 찼는지도 한번 볼 겸 내려가 보고 있거든요. 아마 비가 금방 와서 뭐 좀 흙탕물도 좀 있을 것 같고, 어, 물이 뭐, 어, 정수가 그렇게, 어, 좀 되긴 됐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저렇게 뭐 부유물도 좀 많고 해서 배스 활성도가 지금 여기 지금 상황에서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한번, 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가 좀 많이 와, 오긴 왔나 보네요. 여기가 좀 원래는, 어, 밭이 마른 밭인데 지금 바닥에 이렇게, 어, 질퍽질퍽하게 좀 젖어 있는 상황이고, 어, 그래도 한창 그 여름에 뭐 풀이 많을 때보다는 그래도 아직은 풀이 뭐 그렇게 많이 짙지는 않아서, 어, 접근하기는 괜찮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 아래 샘물 유입구 쪽에 보니까 부유물들이 좀 많이 떠 있거든요. 어, 배스가 저런 데 숨어 있을지, 아마 개체가 있으면 뭐 저런 데 숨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한데, 아직은 부유물들이 저렇게 많이 떠 있고 물이 흐린 상황이라서, 어, 샘물 유입구라 하더라도 배스가 붙어 있을지는 좀 미지수네요. 부유물들이 좀 많이 또 내려왔네요. 이번에 그 비가 좀 많이 오면서 저 강물 쪽에, 강물로 이렇게 쓸려 들어온 그런, 어, 부유물들이 이제 이쪽 이렇게 몰린 것 같거든요. 저런 부유물이 일단은 뭐 여름 같은 때는 일단 햇빛을 가려주고 하니까, 아, 또 저렇게 숨어 있을 곳도 되고 해서, 어, 좋은 그런 조건이긴 한데, 일단은 이제 베이트 피시들의 움직임이 있어야 이제 숨어서 뭐 사냥을 하든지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어, 아직은 뭐 원래 그 비 오기 전에 베이트 피시가 조금은 있긴 있었는데 그 베이트 피시들이 아직까지 여기 붙어 있을지, 그리고 이제 게들을 노리는 그런 배스들이 여기서 사냥을 해줄지는 좀 미지수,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김봉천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어, 요 밑에 상황은 아, 조금은 움직임이 물결이 좀 일고 하긴 한데, 아, 어, 그렇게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어, 그러면 일단은 김봉천까지 들어가서 김봉천 상황을 먼저 보고 나오면서 기회가 되면 요 밑에는 한번 어, 공략해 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도 흙탕물이 상당히 진하거든요. 이게 좀 흙탕물이 가라앉아야 어, 배스 활성도가 있을 것 같은데, 조금은 이런 흙탕물이 오늘은 조금 어, 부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봉천 쪽에는 더 흙탕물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김봉천 쪽으로 이동을 해서 어, 그쪽 상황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안쪽으로 좀 더 이동한 다음에 예, 다시 촬영할 수, 촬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방금 들어온 데서 조금 안쪽 골창인데 흙탕물이 너무 심하네요. 어, 저쪽 김봉천 입구 쪽에 보니까 약간은 이제 물결 움직임들이 있는 것 같고, 너무 흙탕물이 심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 베이트 피시들의 움직임도 좀 보기가 힘들 것 같고 해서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어, 저 김봉천 안에 물이 어느 정도 찼는지 정도만 파악하도록 할게요. 이런 골창에는 일단 어, 냇물에서 유입된 그런 어, 부유물들이 상당히 많이 예, 골창에 모여 있네요. 일단은 저 김봉천 부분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그쪽 부분부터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할게요. 어, 김봉천 상황입니다. 아직 저기 돌 있는 부분까지는 물이 안 찬 것 같은데, 아, 저기는 또 어, 보트로 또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붕어인지 어, 배스 낚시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보트 낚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 선착장처럼 만들어진 부분에도 부유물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저기 샘물 유입구 쪽은 약간은 좀 맑은 물인 것 같아서 어, 좀 괜찮은 것 같고, 오히려 요 밑에 부분이 더 흐린 물이네요. 그리고 저기 봉산체육공원 어, 저기 차량 유입 가능한 부분들에도 뭐 저분들은 붕어 낚시인지 <laughs> 배스 낚시인지는 모르, 모르겠지만 어, 제법 들어와 계십니다. 아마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 아니면 또 이제 원투 낚시로 장어나 어, 이런 것들을 노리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조용하긴 조용한데 일단 요 부유물이 있는 부분이라든지 조금 더 맑은 부분 쪽으로 해서 어, 한번 반응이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분은 차를 타고 이렇게 들어오셨나 보네요. 음, 그쪽에 고무보트 같이 보이는데 배스를 낚시하시는 분이신지 좀 또는 뭐 잉어나 붕어 낚시하시는 분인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기 저분 하시는 게 좀 방해가 되지 않게 부유물 있는 쪽부터 해가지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어, 저 안에 낚시하시는 분이 계셔서 일단 요 바깥에서 요 나무, 수몰나무 있는 쪽에 좀 던져보고 있는데 어, 특별한 반응은 없습니다. 일단 물결이 보니까 좀 멀리 중간점, 음, 저런 데서 조금씩 이제 움직임이 좀 보, 보이고, 가쪽으로는 아, 저쪽 편에는 한번 또 튀는 모습이 보이긴 보니, 보이네요. 아, 좀 꽃불이 저런 데서는 이제 한 번씩 보이는데 제 앞에서는 지금 안 보이거든요. 아마 뭐 저를 직감을 했는지 아, 물고기들이 이제 안 보이네요. 일단 그러면 저쪽 김봉천 안쪽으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어, 저쪽 상황은 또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물이 상당히 많이 흐려 있어서 아마 고기들의 활성도가 그렇게 어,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이동해서 김봉천 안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상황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수달이 한 마리 <laughs> 저한테 이렇게 제 쪽으로 이렇게 오다가 어, 제 얼굴을 보고는 아, 저기 있네요. <laughs> 귀엽습니다. 어, 아마 쪽은 지금 보니까 벅벅 하는 소리들이 막 들리는데, 이거는 이제 어, 지금 잉어들이 이제 지금 여기 부유물들이 많다 보니까 어, 여기서 자기들 이제 먹을 것을 이제 흡입하고 있는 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 어, 이 흙탕물이 좀 가라앉기 전까지는 배스는 좀 들어오기가 힘든 것 같고, 대부분 이제 잉어들이 어, 여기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상류는 이런 물은 상당히 많이 이제 옛날에 비해서 한 일, 이 미터 정도 이제, 어, 저렇게 이제 올라왔지만, 어, 그래도 이제 저기 돌이 거의 잠길 정도 돼야 이제 배스가 좀 활성도가 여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는 더 정수가 돼야, 어, 김봉천 쪽에 또 어떤 배스 활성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거의 잉어밭인 것 같아서 더 이상 뭐 하더라도 별, 어, 반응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은 김봉천 정수 상황 확인한 것으로 만족하고, 어, 일단 나가면서 아까 그 입구 쪽에도 사실 흙탕물이라서 거의 잉어판일 것 같은데, 어, 일단 그쪽만 조금 확인해 보고 오늘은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비 온 뒤에 수위라든지 어떤 포인트 형성 상황을 확인한 것으로 만족하고, 어, 그 정도로 해서 철수하도록 할게요. 어, 오늘도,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